자, 그럼 어떻게 배우는지 아시겠죠? 고교학점제 하에서. 선생님이 풀이법 가르쳐줘 그 지식을 받아들여서 이해하고 적용하는 일 단계, 일 차원, 이 차원 수준이 아니고 그대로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에서 지식의 생산까지 나가게 하겠다는 거예요. 자, 또 하나 더 입시 지향에서 중요한 게 의대 열풍이에요. 의대 열풍이 이제 너무 거세져서 최근 삼, 사 년 사이 더 심해졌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제는 서울대 어, 합격선이 옛날 서강대, 한양대, 성균관대 합격선까지 밀렸어요. 서, 서울대 이과 쪽에서. 공대 최상위는 아닌데 그 밑에는 옛날 서성한급으로 밀려 있어요. 의대로 다 실려가 버린 거예요, 상위권에. 근데 이 의대 열풍이 갈수록 더 심해져요. 아이엠에프 이후에 막 심해졌거든요. 그러다가 지금은 완전, 완전히 열풍 수준이에요. 근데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닐 것이다. 고교학점제가 돼도 의대 열풍은 계속될 것이다. 이거는 하나의 트렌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의대 열풍이 벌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영재고 과학고를 덜 가요. 영재고 과고 가서 의대 가는데 불이익이 있거든요. 고교학점제가 돼도 영재고 과학고가 의대 가는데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입학 경쟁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중이에요. 대신 자사고는 유리해요. 고교학점제가 되면 더 유리해요. 그래서 의대 갈 애들이 자사고를 갈 거예요. 지금도 상산고가 전체 학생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의대를 가거든요. 어마어마한 합격률이에요. 분당 애들 다 탈탈 턴 것보다 더 많이 가요. 상산고 한 개 학교에서. 휘문, 뭐 대구 경신 이런 데는 한 학교에서 뭐 백 명 가까이씩 가버린다고요. 의대를. 그런데 자사고가 되면은 이 의대 열풍하고 맞물리면 의대 합격자의 대부분을 자사고 출신이 차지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자사고 경쟁률이 더 올라간다. 그런데 의대 열풍이 가, 가지고 있는 뜻밖의 사이드 이펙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영재고 과고를 안 가도 되니까. 의대 갈 거면은 케이엠오 같은 게 인기가 떨어져요. 옛날보다. 영재고 갈 게 줄니까. 그래서 케이엠오 같은 아주 어려운 시험이나 고도의 문제 해결력이 필요한 시험 준비가 덜 해요. 지금 제가 체감하고 있어요. 덜 합니다. 의대를 가니까 최상위권 애들이. 자, 그러면 현재 고교학점제와 의대 열풍이 맞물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고교학점제에서는 지필평가 비중이 떨어지고 수행평가 비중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평소에 토론하고 발표하고, 어, 리포트 쓰고 마지막에 산출물 발표하고 뭐 이런 걸 한단 말이에요. 수행평가 비중이 많이 올라가요. 그거를 선생님이 세특에 써주시거든요. 시험 친 거는 이제 비중이 떨어져요. 중학교만 해도 수행평가 비중이 칠십 퍼센트예요. 지필평가 비중이 삼십 퍼센트거든요. 고등학교도 그렇게 될 겁니다. 다음에 학습할 양이 많아져요.
전에는 다 수능 범위까지만 공부하면 끝이었어요. 미적분까지만 하면 돼. 더 할 필요가 없어요. 대신 그 시험 범위, 한정된 시험 범위, 모든 애들이 똑같이 하는 그 시험 범위를 달달달해서 정말 잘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달라졌어요. 미적분뿐만 아니고 고급 수학 one, two, 고급 화학, 고급 생물 뭐 이런 거 막 해야 돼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을 공부해야 돼요. 공부할 양이 많아지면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베베 꼬인 문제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수능이 절대평가로 나오니까 킬러 문제를 낼 필요가 없어졌어요. 안 되면 킬러 문제 포기해버리면 되니까. 변별력을 추구하려고 킬러 문제를 낼 이유가 없어졌어요. 수능의 목적이 변별력 시험이 아닌 거로 바뀌었거든요. 진짜 원래 순수한 목적대로 대학에서 수학할 능력이 있느냐를 측정하는 시험, 일종의 자격고사로 원상회복하는 거예요. 미국 에스에이티처럼. 그러니까 국영수만 남아요. 그것도 고일 과정 또는 고이 과정 일부까지만. 과도기적으로 과학이 일부 들어가고 사회가 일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중이, 중일, 초육 요까지는 마루타 세대예요. 얘들 때는 어떻게 될지는 좀 불확실해요. 그래서 수능에 고이 과목까지 나올 수도 있고 과학이나 사회가 포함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초오, 초사 얘들은 완성된 완전체 고교학점 문제를 할 거기 때문에 걔들 때는 확실히 수능이 미국 에스에이티처럼 됩니다. 고일 과정만 나오고 자격고사가 돼요. 심지어는 일 년에 두 번이나 세 번 칠 수도 있어요. 고이 때 치고 끝 해버릴 수도 있어요. 고삼 때 안 치고. 왜냐하면 고일 때 배운 과목으로 시험을 치니까 기억이 살아있을 때 쳐버리는 게 낫거든요. 그러니까 운전면허 시험이나 토플 시험처럼 몇 점 이상 한번 따놓으면 끝인 거예요. 그렇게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킬러 문제가 나올 이유가 없어요. 수능 킬러 문제 때문에 문제 해결력이 아주 필요했고, 어, 그러니까 케이엠오 같은 거 준비해 놓으면 유리했거든요. 근데 수능 킬러 문제 사라졌어요. 영재고 인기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케이엠오 같은 문제, 어, 의대 열풍까지 불죠. 그러니까 문제 해결력의 중요도가 하락합니다. 대신 많은 과목을 공부해야 되니까 학습 능력의 중요도가 올라가요. 지금 제가 쫙 빌드업을 해왔는데 이 빌드업의 결론이 요겁니다. 학교가 중요하다. 코스가 중요하다. 문제 해결력의 중요도가 떨어진다. 상위권에서. 킬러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 해결 중요도가 떨어진다. 대신 어려운, 어려운 공부를, 방대한 어려운 공부를 해낼 수 있는 학습 능력이 중요하다. 이 학습 능력에는 이해력도 있고요. 자기관리력도 들어있는 거예요. 이 학습 능력이 중요해진다. 이게 고교학점제 현재에서 중요한 인사이트입니다.
그러면 뭘 준비해야 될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언제부터 준비할지 이 세 개 질문을 답을 드릴게요. 뭘 준비할까? 현재 입시 상황만 보고 준비하면 위험합니다. 현재 닥치고 선행이잖아요. 수학 같으면 닥수거든요. 닥수 중에서도 닥스 교과 선행이에요. 사고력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닥치고 교과 선행해. 그래서 초일, 초이부터 엄청난 선행 경쟁을 하고 있어요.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급 수학, 뭐 고급 물리 이런 것까지 하려면 미리미리 좀 해놔야 돼요. 그거는 맞아요. 그런데 지금 뭐 교과 극심화 학원들 다니는 데도 있어요. 뭐, 음, 학원 이름 말씀 안 드릴게요. 교과 극심화, A급 수학 이런 거 저는 이제 불필요하다고 생각해요. A급 수학 같이 아주 어렵고 까다로운 문제 푸는 힘 덜 필요해요. 왜냐하면 킬러 문제 안 나오니까. 영재고 안 가도 되니까. 그래서 지금 교과 극심화를 붙들고 막 실험하고 있다. 좀 과잉 투자다. 현재는 그게 맞죠. 의대를 가려면, 영재고를 가려면 교과 극심화하는 게 유리한 게 맞는데 그거는 현재 중삼까지만 해당되는 거예요. 현 중이부터는 고교학점제가 전면 실시되기 때문에 불필요하다니까요. 과거 패러다임을 지금 초등학교 중학년, 저학년이 따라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고교학점제에 맞게 공부해야 돼요. 반대로 현재는 별로 안 필요해서 많이 투자 안 하는데 사실은 여기에 많이 투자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과소 투자하고 있는 거. 바뀐 미래에는 여기에 더 투자해야 될 게 뭐냐면은 첫 번째는 문해력하고 학습 능력이에요. 문해력은 뭐 국어라고 표현할 수도 있죠. 하여튼 문해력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학원이 없어요. 고급 수학 가르칠 수 있는 학원이 몇 개 생기겠어요? 대치동이면 있을 수 있겠죠. 분당에 한 개, 두 개 정도 있을 수도 있죠. 고급화학 있을 수도 있죠. 물리 실험 있겠어요? 없죠. 지금도 민사고나 외대부고나 들어간 애들이 내신 경쟁하느라고 학원을 좀 다니긴 합니다. 하지만 걔들이 에이피 과목 듣고 날 때는 학원이 잘 없어요. 뭐 있긴 있어요. 학원도 돈 투자는 많이 하는데 그래도 대부분의 시간을 기숙사에 있고 자기가 공부해야 돼요. 혼자 공부해야 돼요. 그러려면 알아서 그 대학교 일 학년 수준의 교재를 혼자 읽고 혼자 이해해서 혼자 수행평가하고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문해력, 독해력 이거 필요하죠. 그 다음에 자기를 열심히 해야 돼요. 많이 해야 돼요. 자기를 컨트롤하는 능력 필요하고 이해력 필요하고 정리정돈하고 다 필요해요. 그걸 학습 능력이라고 부를게요. 그 다음에 현재 특목고, 자사고나 외고에서 뭐로 뽑는다고요? 내신만 통과하면 내신 A 받는 애 많잖아요. 그 다음에 면접으로 뽑거든요. 저희 애 중에 황당한 일이 있었어요.
똑같은 애가 외대부고 지원했어요. 한 애는 중학교에서 실력 차이가 확 나는 애예요. 수학이나 뭐나. 근데 삼십 퍼센트가 A니까 구십 점짜리 A하고 백 점짜리 A가 동시에 다 외대부고 지원했어요. 근데 A만 남으니까 외대부고에서 모르죠. 근데 한 애는 말을 청산유수로 잘하는 애예요. 한 애는 말을 잘 못하는 애예요. 말을 잘 못하면 걔가 떨어졌다니까요. 또 다른 경우도 있어요. 저희 학원 애 중에 어, 케이엠오 초오 때 케이엠오 금상 딴 애가 있어요. 이 차 시험에서. 얘가 요번에 이제 초육인데 고등 케이엠오, 국가대표 뽑는 고등 케이엠오, 서울영재고, 과학, 뭐, 경기영재고 이런 애들이 주로 참여하는 영재고 케이엠오 이 차 시험 본선에서도 은상을 땄어요. 얘가 얼마나 우수하네요. 근데 얘가 아주대 영재교육원 면접에서 떨어졌어요. 실력순으로 안 뽑히더라니까요. 면접을 통과하기 위해서 면접에 적합한 게 돼야 돼요. 제가 요번에 가천대 브릿지 과정 모의 면접을 해줬거든요. 했는데 면접 해보니까 진짜 실력이 있는데 말을 어버버하는 애 있었어요. 걔 면접에서 떨어졌어요. 가천대 브릿지에서. 또 어떤 애는 어, 수학이랑 이런 거 많이 공부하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어, 면접관이 우수하게 보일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렇게 조리 있고 어, 과학적 사고력이 발달된 애가 있어요. 말을 조리게 잘하더라고요. 포인트를 딱 잡아서. 그리고 깊이 생각해 본 흔적이 있어요. 걔는 붙었어요. 면접 준비가 생각보다 중요하다, 고입에서. 왜냐하면은 고입은 달라지는 게 없거든요. 고교학점제 해도 지금하고 똑같다고. 어차피 지필고사 못하고 어차피 내신 절대평가고 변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고입이 정말 중요해졌는데 고입은 내신 다음에는 면접으로 뽑힌다고요. 근데 이 면접 준비가 현재는 별로 안 해요. 왜냐? 그냥 일반고 가도 되거든. 꼭 자사고 특목고 가야 되는 거 아니고 심지어 외고 국제고 인기가 막 하락했거든요. 그래서 별로 안 하는데 바뀐 입시에서는 아주 중요하다. 사실은 이게 근데 아이비 아까 보셨지만 학교에서 공부하는 과정에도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과소투자되고 있다. 면접 준비가. 면접 준비 뭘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겪어보면 알아요. 면접관이 돼보시면 너무너무나 생각보다 애 실력 차이가 팍팍 나는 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외대부, 어, 자사고하고 대원외고 이런 데서 진짜 우수한 데 쏙쏙 뽑아가죠. 일부 지필고사보다 부정확한 건 있지만 어지간한 다 뽑아갑니다. 자, 그럼 어, 뭘 준비해야 되냐?
미래를 보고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중등 내신을 A는 받아야 돼요. A 받을 수 있는 능력, 그 다음에 면접 능력을 준비해야 돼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학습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학습 능력에는 자기관리 능력하고 혼자서 이해할 수 있는 이해력이 같이 결합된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선행학습이야. 지식습득이라고 하지만 좀 해놔야 돼요. 가서 자기가 그냥 일, 물투는 건너뛰고 바로 고급 물리를 선택할 수 있으려면 좀 해놓은 게 있어야 건너뛸 거 아니에요. 물리 일은 건너뛰고 물리 이에 해당되는 뭐, 어, 이름이 복잡한데 물리 이에 해당되는 걸 하겠다 하려면 물 일을 건너뛸 만한 배경 지식을 쌓아놨어야 되는 거예요. 수업 시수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든 과목을 다 들을 수 없거든요. 쉬운 과목으로 갈래, 어려운 과목 코스로 갈래 선택을 해야 돼요. 양자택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과목 코스로 가면은 그거 수강 신청하고는 학점이 다 되는 거예요. 수업 시간이 그 이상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려면 쉬운 거는 미리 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자기 전공 관련된 거는 선행학습을 좀 해놔야 된다. 이과로 치면은 과학 선행이 좀 돼야 된다. 수학 선행이 일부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영어가 돼야 돼요. 영어는 필수입니다. 필수. 그 다음에 문제, 문해력, 이제 독해력이라고 볼 수도 있죠. 문해력하고 탐구 능력이 아주 중요해요. 아마 이 탐구 능력하고 면접 능력하고 꽤 연관이 될 거예요. 이 탐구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탐구 능력이 아까 그 역사나 수학에서 얘들이 막 조사해가지고 자기 리포트를 쓰잖아요. 이 지식 생산 능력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reasoning을 하고 그 다음 그걸 바탕으로 어, 논문, 논문, 소논문이나 탐구 보고서, 산출물을 만들 수 있는 이 능력이에요. 그래서 일반화하고 그것이 합당한지 따지는 reasoning 능력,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이거는 그냥 가르쳐 주는 거 잘 외워서 문제 막 푸는 문제풀이 머신은 이걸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왜 이렇지? 이렇게 자료의 가치도 따지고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코로나 때 어떤 애가 고급 수학을 듣던 애요. 일반고도 지금도 고급 수학이 있거든요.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서도. <clears throat> 고급 수학을 듣는데 걔가 코로나 때 어, 질병이 확산하는 속도에 대한 어, 수학 함수가 있어요. 생, 수리생물이라고 하는 데서 하여튼 그때 코로나 확산 모델링하고 하는 게 있었잖아요. 그거를 자기가 학습해가지고 고급 수학에서 배운 어떤 이론하고 코딩을 하는데 파이썬으로 코딩을 해서 그 예측하는 프로그램을 만든 거예요. 그게 걔 산출물이었어요. 그런 걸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준비할 거냐? 선행. 아까 말씀드린 과학이나 수학 일부 선행해야 돼요. 영어도 해야 돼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능력이에요. 근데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게 고등학교 가서 정말 치열하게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태도, 엉덩이 힘, 습관 같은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기꺼이 공부할 마음이 중요하죠. 그래서 선행보다 능력, 능력보다는 태도와 마음을 준비해야 돼요. 지금부터. 그럼 태도와 마음을 어떻게 준비하죠? 자, 어떻게 준비할까요? 제가 권해드리는 거 첫 번째, 비판적 독서를 해야 돼요. 계속 국어 이야기죠. 디베이트 하면 매우 좋습니다. 지금은 디베이트가 저평가되어 있어요. 근데 디베이트가 그냥 논술하고 달라요. 디베이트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 자료를 하고 reasoning하고 사, 뭐, 작은 산출물을 계속 내는 게 디베이트거든요. 그래서 디, 산출물 냈는데 저쪽에서 공격 들어오면 또 산출물 수정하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디베이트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 하면은 저절로 동기부여가 돼요. 그 다음에 산출물 만들어 보는 경험, 특히 이과에서는 뭘 만들어서 발표하고 그런 경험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이 산출물 만드는 경험을 어떻게 해주느냐? 공교육에서는 영재교육원이 이걸 해줍니다. 영재학급. 그래서 영재학급과 영재교육원을 하시면 좋아요. 현재는 경기도 영재교육원이 좀 헬 상태예요. 이 영재교육원이라 할 수 없는 이상한 수준이 됐는데 교육감이 바뀌었으니까 아마 바뀔 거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바뀌면은 영재교육원 하시고, 안 바뀌면은 대학부설 영재교육원 하시고, 그래도 대학부설 영재교육원 들어가기 어렵잖아요. 저희 지티지에서 영재원 수학이라고 해서 하고 있습니다. 다음 전공 관련 선행을 하시는데 뭐 수학, 과학 같은 거죠. 어, 그 다음에 어, 자기 주도 학습 능력 아주 중요합니다. 혼자 공부하는 경험, 어, 혼자서 자기 주도 학습할 수 있는 경험 해주시면 동기부여가 돼요. 한국사나 한자, 자기 혼자 급수시험에서 어, 급수가 조금씩 올라가는 그 경험 하면은 어, 성공의 눈덩이 효과가 생겨요. 그래서 점점 이제 자기 컨트롤 능력도 생기고 노력하는 거에 대한 가치도 알고 그 재미도 알게 돼요. 그래서 신바람 나서 점점 많이 해요. 저절로 엉덩이가 길러집니다. 이렇게 혼자 공부하는 능력이 학원이 없고 혼자서 기숙사에 다니면서 공부해야 되는 그 특목고 자사고 애들한테 꼭 필요한 능력이에요. 그다음 수학과 언어 사고력 필요합니다.